안녕하세요. 조준호, 조준현의 한판TV입니다. 오늘 유도의 발뒤축, 씨름에서 덧걸이라고 부르는 기술에 대해서 한번 다뤄볼 건데요. 내가 시합에 나가는데 상대방이 틀어잡는 상대다 라고 했을 때 일반적인 잡기로 가지 마시고 <clears throat> 내가 소매를 크로스로 가게 되면 상대방이 크로스로 가면서 당겨주면 상대방이 본능적으로 자, 이렇게 오게 되거든요. 자, 바로 요때 살짝 돌면서 탁! 치면서 굉장히 이 상대방의 타이밍을 뺏으면서 굉장히 쉽게, 그리고 상대방이 물론 여기서 날아가서 내가 포인트를 획득하면 너무 좋겠지만 이 상대방에게 굉장히 경각심을 주면서 상대방의 굉장히 움직임을 발을 묶어 놓을 수 있는, 그래서 이 기술이 시옷 받침이 아니고 치읓 받침을 쓴 덧걸이에요.
오늘 배우는 기술은 덧걸이구나.
네. 시옷 받침에 기존에 여러분들이 아는 시옷 받침에 상대방 다리에 덧 건다고 해서 덧걸이가 아니고 상대방이 걸리게끔 덫을 친다고 해서 치읓 받침을 쓴 덧걸이에요.
덧걸이입니다, 여러분.
영어로 booby trap hanger. 상대방의 중심이 가장 높은 경기 초반과 그리고 지쳐서 중심이 올라올 때 경기 후반에 쓰면 가장 좋을 어떤 그런 기술인데, 자, 내가 상대방의 서로 소매를 크로스로 맞잡으면서 내 가드가 없어진 이 상황으로 덫을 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당겨주면서 상대방의 중심이 올라올 때 상대방이 정면으로 빠지면서 상대방이 정면으로 빠지면서 상대방의 다리를 치게 되는데, 자, 이게 왜 booby trap hanger냐? 상대방의 타이밍을, 상대방, 이게 그냥 보통의 기술은 상대방의 기술을 걸기 위해서 타이밍을 상대방에 맞춰야 되잖아요. 이 기술은 딱 이렇게 움직이면 타이밍이 맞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정말 이 폭탄 터지듯이 임팩트가 터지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상대가 본능적으로 올라오게 되는 타이밍을 내가 이 상대방과 소매를 크로스 잡고, 자, 순간적으로 이렇게 빠지면 상대방의 이 발이 이렇게 중심을 잡고 걸어 나오는 게 아니고 이렇게 쓱 빠지게 되거든요. 굉장히 가벼워진 상태로 빠지게 되거든요. 그거를 내가 이렇게 긁어버릴 거기 때문에 아직 중심 이동이 이 발에 다 가지 않았기 때문에 이 발이 톡 치면 날아가는 상황이에요. 지금 상대방의 심리를 이용한 과학적인 기술이다. 자, 그래서 저희가 항상 이 기술이 왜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데, 그냥 이렇게 올라가서 치는 게 아니고 내가 내 이쪽에 가드가 비어있기 때문에 상대방은 너무나 올라오고 싶다. 이때까지는 왜? 내가 상대방이랑 싸우면서 틀어잡히면 내가 굉장히 괴롭고 질 수 있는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상대방 입장에서는 이걸 잡아 이기기 때문에 필사적으로 이 손이 못 올라오게 못 올라오게 못 올라오게 막았는데 순간적으로 가드가 없는 거예요. 상대방의 입장 생각했을 때 이게 웬 떡이냐 하고 올라올 때 그때를 노리는 거기 때문에 걸릴 수밖에 없다라는 기술의 원리 설명드리면서, 자, 오른쪽이 됐을 때는 반대쪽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앞발이 나가면서 회전하면서 그냥 손 올라가면서 치면 돼요. 자, 이 손을, 자, 올라갈 때 우리가 기존에 내가 틀어잡으려면 상대방의 가드가 있기 때문에 상대방의 가드를 뚫고 가기 위해서 내가 내 몸을 이렇게 이 비틈을 뚫기 위해서 더 세워야 된다면 지금 이 덧걸이를 할 때는 더 오픈시켜주는 거예요. 왜? 나 틀어잡으라고. 나 틀어잡아서 틀어잡자마자 여기서 걸리는 느낌을 일부러 주는 거예요. 더 오픈해서. 그런 느낌으로 가다가 잡아서 발 넣는 뒤에 당기는 후크 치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걸어서 스타트. 자, 여기서 발끝 방향으로 당겨주시면 돼요. 반대쪽 상대를 잡았을 때 보통은 이렇게 그냥 우리가 천천히 잡기 싸움이 진행되기 때문에 굉장히 뭐 그냥 천천히 거기에 맞춰서 대처를 하면 되는데, 순간적으로 이렇게 양쪽으로 한 번에 올라오는 이런 상대한테 굉장히 당혹감을 느낄 수가 있고, 상대방이 한 번에 오기 때문에 시합 때 굉장히 긴장할 때 그때 이 기술을 또 응용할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한 번에 나를 틀어잡으려고 오는 상대에게 그대로, 왜? 자, 이렇게 옴으로 인해서 내가 무서워서 빠지게 되거든요. 그럼 여기서부터 이제 개미 지옥인 거예요. 여기서부터 지옥이 시작되는 거예요. 근데 잘 생각해보세요. 중심이 뜨고 뜬다는 거는 유도에서 지금 굉장히 약해지는 순간이거든요. 그 순간을, 이 순간을 놓치면 내가 힘들어지는 거예요. 이 순간을 절대 놓치면 안 돼요. 자, 상대방 올 때 그냥 맞히는 거예요. 그러면 상대방이 안 날아가도 여기서 굉장히, 다시 이 순간에 굉장히 위협감을 느끼기 때문에 절대 두 번 못 쳐요. 시합 때 본인이 이 잡기로 굉장히 재미를 많이 보는 친구를 저도 시합을 많이 했었는데, 제가 이걸 한번 해놓으면 절대 그 뒤로 못 쳐요. 그만큼 본인이 느끼는 이 공포감과 경각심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절대 못 치면서 이렇게 덧걸이를 이용해도 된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피하지 마세요, 여러분. 맞불을 놓으세요.
유도 시합을 보면서 아, 이 선수가 수준이 높다, 이 시합이 수준이 높은 시합이다 라는 시합을 보면, 뭐 올림픽 결승이라든지 세계선수권 결승이라든지 그런 시합을 보면 선수들이 무조건 전진이에요. 무조건, 무조건 전진이에요. 잡기 싸움도 전진 하면서, 그러니까 굉장히 치열해지는 거죠. 근데 뭐 본인이 이렇게 잡혔다고 해서 빼고 밀리고, 수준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내가 어떤 상위 클래스의 유도를 하고 싶다면 유도에서 절대 후퇴가 없어요. 내가 어떤 전략적으로 하는 후퇴도 사실 거의 없어요. 무조건 전진이에요. 전진. 무조건 전진. 자, 왜 전진이냐? 많은 분들이 내가 절반으로 이기고 있어. 나 이거 지켜야지. 이러면서 자, 빼면서 후퇴하면서 유도 시합을 하시는. 자, 내가 뺀다는 거는 결국 내 중심 뒤로 빠질 수밖에 없어요. 뒤로 빠진다는 건 내 허리가 꺾이죠. 내 허리가 꺾인다는 건 내 코에 힘이 빠진다는 거예요. 내 코에 힘이 빠진다는 건 내가 방어할 힘이 없네. 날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럼 어떻게 전진을 하면서 어떻게 방어를 하고 디펜스를 하고 어떻게 내 포인트 지키느냐? 생각을 하는 거죠. 상대방이 공격할 수 있는 주선이 뭐냐? 자, 내가 절반을 이기고 있어요. 자, 시합을 시작했어요. 빨리 나가서 상대방이 주선 잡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잡고. 자, 유도는 그리고 두 가지밖에 없어요. 공격하는 사람과 방어를 하는 사람. 동시에 공격을 할 수가 없어요. 내가 먼저 공격을 하는데 어떻게 상대방이 공격을 해요? 최선의 방어는 최고의 공격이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유도가 정확하게 그 원리에 적용되는 운동이거든요.
최고의 방어는 최선의 공격 아닙니까?
최고의 방어는 최선의 공격이다. 자, 그래서 내가 내 포인트를 지키려고 한다면 뒤로 빼면서 지키는 게 아니고 오히려 전진하면서 중심을 낮춰주면서 전진하면서 많이 지킬 수 있다 라는 말씀드리면서 이렇게 덧걸이편, 부비트랩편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요!